자, 사 단원 기본문제 일 번입니다. 자, 기본문제 일 번에 일 번에 이 엑스 플러스 x분의 여덟 제곱의 전개식에서 상수항과 엑스 네 제곱의 계수, x제곱분의 일의 계수를 각각 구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? 여덟 개 중에 r개 선택하는데 이 엑스의 팔 마이너스 r에 x분의 일의 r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? 그죠? 전개식 하나하나가. 그러면 여기서 상수항이랑 엑스 네 제곱, x제곱분의 일의 계수를 보려면 상수항이라는 게 결국에 이게 어 팔 씨 알에 이의 x의 팔 마이너스 r에 x의 마이너스 r제곱이잖아요. 그러면 팔 씨 알에 이의 팔 마이너스 r제곱에 x의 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니까 팔 마이너스 이 알 이렇게 되죠. 그쵸? 그래서 어, 사가 될, 상수항이 되려면요, x의 영 제곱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팔 마이너스 이 알이 영이어야 되니까 r의 값이 사여야 하는 거죠. 그래서 팔 씨 사에 이의 네 제곱이 계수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칠십 곱하기 십육 하면 천백이십이 상수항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엑스 네 제곱의 계수잖아요. 엑스 네 제곱의 계수는요, 팔 마이너스 이 알이 사여야 되니까 r의 값이 얼마면 되겠어요? 이면 되겠죠. 그래서 팔 씨 이의 이의 여섯 제곱이 바로 계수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뭐가 돼요? 천칠백구십이가 되고 삼 번 x제곱분의 일의 계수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얘는 팔 마이너스 이 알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죠. 그러면 십이 돼야 되니까 r이 오가 되면 되겠네요. 그래서 팔 씨 오에, 그죠? 어, 여기니까 이의 세제곱이네요. 음, 그래서 사백사십팔 이렇게 어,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번이요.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y의 열 제곱의 전개식에서 x의 여섯 제곱, y의 일곱 제곱의 계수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럼 얘는요, 결국에 열 개 중에 r개에 이의 x제곱에 십 마이너스 r에 마이너스 y의 r제곱 이렇게 전개식이 될 거죠. 그래서 x의 여섯 제곱이니까 어, 얘는요, 어, 조금 더 정리를 해보죠. 그래서 이의 십 마이너스 r제곱에 x제곱이니까 x의 이의 십 마이너스 r제곱에 마이너스 y의 r제곱이겠죠. 그러면 얘가 어, 여섯 제곱, 일곱 제곱이니까 얘가 칠이면 어, 되네요. 그죠? 그래서 r이 칠인 경우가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십 씨 칠에 이의 세제곱에 x의 어, 일곱 제곱 넣으면 세제곱이니까 여섯 제곱에 마이너스 y의 일곱 제곱이니까 마이너스, 아, 살아있어요. 그죠? 어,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 바로 계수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구백육십이 답이에요. 그 다음에 기본 문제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이 번에 일 번이 x제곱, x세제곱분 a의 다섯 제곱의 전개식에서 x 다섯 제곱분 a에서 육백사십이래요. 그래서 얘는요, 다섯 개 중에 r개의 x제곱에 오 마이너스 r에 x세제곱의 a의 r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? 전개식이. 그래서 얘를 좀 정리해보면 오씨알에 a의 r제곱에 x의 십 마이너스 이알의 x의 마이너스 삼알이니까 오씨알에 a의 r제곱에 곱하기는 더하기죠. 그래서 x의 십 마이너스 오알제곱 이렇게 전개되겠네요. 그래서 이거의 값이 마이너스 오여야 되죠. 그래서 십 마이너스 오알이 마이너스 오여야 되니까 r의 값이 얼마예요? 삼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. 그래서 오씨 삼에 a의 세제곱의 계수가 얼마라는 거예요? 얼마라는 거죠?
육백사십오.
육백사십, 그죠? 이게 육백사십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a 값은 사구나 라는 걸 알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상수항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. 상수항은 어떻게 하면 돼요? 십 마이너스 오알이 영이면 되니까 r이 이일 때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오씨이의 사의 제곱이 상수항이겠네요. 그래서 이게 백육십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번에 이 번 보면 이거의 전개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의 여섯 제곱의 전개식은요. 얘는 어떻게 전개돼요? 엔씨알, 육씨알에 에이엑스의 육 마이너스 알제곱에 마이너스 삼와이의 제곱에 알제곱 이렇게 전개되겠죠. 이때 뭐? x제곱 y의 여덟 제곱이잖아요. 그래서 얘는 육 마이너스 알이 이면 되고 어, 삼 알이 팔이면 되는 건가요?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? 이게 가능한 건가? 음, 얘를 일단 좀 정리를 해보죠. 그러면 육 씨알에 a의 육 마이너스 r에 마이너스 삼의 r에 x의 육 마이너스 r제곱에 y의 아, 이게 제곱이죠. 이 알 이렇게 되는 거죠. 아, 내가 약간 삼으로 봐서 뭐 좀 이상했어요. 그래서 어, 이게 육 마이너스 이고 이 알이 팔이니까 어, 알은 사로 고정되겠네요. 그래서 육 씨 사에 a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이거 네 제곱하면 이거의 값이 사팔육공이라는 거죠. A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이렇게 정리하시고요. 그 다음에 기본 문제 삼 번으로 같이 가봅시다. 자, 기본 문제 삼 번에 일 번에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이의 다섯 제곱에서 x의 계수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얘는요, 이 씨알에, 그죠? x의 r제곱이고 얘는 오 씨에스에 이의 오 마이너스 s의 x의 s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이게 엑스 일려면요, 이게 일, 영, 영, 일 이거 두 개 더 해주면 됩니다. 곱해서. 이해됐어요? 음, 그래서 여기서 어 이게 뭐 전개해보, 이게 정리를 이게 곱해지는 거니까, 그죠? 해보면 이의 r에, 그죠? 오의 s에 이의 오 마이너스 s에 x의 r 플러스 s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r 플러스 s가 일 되면 되니까 이게 뭐 정수일 거 아니에요? 그죠? 자연수잖아요. 그러니까 r, s가 영, 일, 일, 영 되는 경우를 두 개 더해주면 되죠. 그래서 어, 영, 일 되는 경우 집어넣으면 이 씨 제로에 오 씨 일에 이의 오 마이너스 일 제곱에 이 씨 일에 오 씨 제로에 이의 오 마이너스 제로겠네요. 그래서 얘가 백사십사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일, 영, 영, 일인 경우를 두 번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은요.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의 열 제곱의 전개식에서 그러면 얘는요, 어, 이건 x 플러스 일이고, 그죠? 여기니까 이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어, 십 씨 알에 x의 제곱에 십 마이너스 r에 마이너스 이와이의 r제곱인 거잖아요. 그죠? 맞아요? 어, 그러면 이게 여기서 y의 세제곱의 계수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면 뭐 얘를 좀 정리하면 십 씨 삼에, 그죠? 마이너스 이에, 그러니까 십 씨 알에 마이너스 이에 알제곱에 x의 이십 마이너스 이알에 y의 알제곱이죠. 그러면 여기서 r이 삼일 때 y의 세제곱이 나올 거 아니에요. 그죠? 어, 거기다가 x가 앞에 곱해져 있죠. x 플러스 일이니까 x 한 번, 일 한 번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차수가 좀 낮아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삼일 때 집어넣어 보면 이거 어떻게 돼요? 십 씨 삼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에 x의 십사의 y의 세제곱이라서 이거는 마이너스 구백육십에 x의 열네 제곱에 y의 세제곱인데 여기다가 여기 따로 x 플러스 일이 곱해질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럼 x 곱해지면 십오 제곱 세제곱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구백육십 그대로 나오네요. 그쵸? 네. 그 기본 문제 사 번, 오 번부터는 아까 그 이항정리 성질 있죠? 엔씨 제로, 엔씨 일, 엔씨에서 일 넣어보고 마이너스 일 넣어보고 뭐 하셔가지고요. 더하고 빼고 뭐 한번 해보세요.